오늘은 네니아에 가서 장 봐서 유튜브 찍을 거거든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바가지쇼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자, 오늘 옆에 보시면 <laughs> 바가지가 5방 있는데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누구신지 소개 잠깐 하실래요? 성냥팔이 소녀세요? <laughs> 네, 네, 성냥팔이 소녀예요.
전 이코치라고 합니다.
여기는?
저는 그냥 미친 아닙니다.
여기는요?
쫄라비요.
여기는요?
진짜 전도사요.
진짜 전도사야?
진짜 전도사 맞아요? 예, 맞습니다.
맞아요?
학생 좀 꺼내보세요.
안 갖고 왔어요.
아, 예.
진정 전도사.
아닌 것 같아. 자, 그래서 우리가 바가지 시작하기 전에 오늘 라면을 끓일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이파이브 한번 해야 되잖아요. 자, 바가지 벗고, 자, 하이파이브 하시죠.
네.
자, 시작.
자,
아이고.
파이팅! 자, 이제 물이 끓어야 되니까, 자, 이제 물이 끓을 동안, 자, 오늘 라면 <laughs> 이렇게 해물 라면으로 할 거예요.
파이팅!
해물 라면.
어디라면 네.
이거요? 어디 거야? 잘 모르겠네.
가격은 1,800원 장난 아니게 비싼 것 같은데?
우리 건데.
이게, 저희가 보면 친환경 매장이거든요.
비싸네.
그러니까 친환경 라면인 거예요.
아.
감자 해물 라면.
라면이 사실은 최고 라면이 맛있게 끓여지는 방법이 뒤에 나와 있네요.
아, 그래?
이게 조리법 물, 그다음에
근데 향은 되게 좋다. 미역이 많이 들어갔어. 그지?
샤브샤브. 야채 샤브샤브.
아니면 저쪽 가서 골라와요. 어? 이렇게
면을 같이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냄새는 좋네요.
냄새 좋다니까?
셰프님이 이제 그 라면 좀 넣어주세요.
무침이나 올라오는데요?
아, 누가 좀 맛있게 좀 해봐.
이건
아이, 시끄러 새끼야.
이게 나와야 되거든, 지영아.
아, 진짜. 야, 잠깐 라면 좀 자.
이게
아우, 조용해.
누나 이게 나와야 돼.
아, 꺼져 새끼야.
알았어. 여기 꺼질 데가 어딨어. 멸치 코너 있는데.
아, 되게 좋아해.
꺼지라고 하잖아요, 새끼야.
안 어울려.
안 어울리거든. 각자, 자, 젓가락 줘야지.
손 씻었어?
아, 젓가락. 아, 내가 줬어.
나 이게 마이크 있다, 이거.
자, 젓가락 하나씩. 아, 그래? 아, 진짜 그러네?
나 그런 코치가 아닌데.
아, 우리 보컬 선생님 노래
아,
제가
한번.
그러면 설명을 해줘. 노래 좀 해줘.
사실 노래를 하는 사람이 노래를 가르치는 사람입니다.
보컬.
아, 그러니까 노래 한번 해줘, 그러면. 아.
뭐 무슨 노래를 해야 되지?
아니, 노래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노래를 가르쳐주는
가르치는 사람.
아니, 그래도 노래 해줘.
사람인데.
자, 노래 한번 해줘.
네?
빨리 해.
무슨 노래를 하라는 거지?
너무 많이 줘. 자.
지용아, 예수 나의 치료자 한번 해줘.
아니, 아닙니다. 아니, 선생님께서 먼저.
예수 나의 좋은 죄송합니다.
<laughs>
뭔 노래야?
제가 흉내내려고 하다가.
아니, 갑자기 맨날 노래도 안 되지 않아?
위에 보여.
이거는 뭔가요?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
형, 저거 찻집 스타일로 하나 해줘야죠.
아, 이거는 잘라서.
잘라서.
아니, 우리 이 코치 어제 노래 한번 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찻집 스타일 느낌으로.
자, 아스파라거스도 같이 들어요.
그거 막 그렇게 딱딱 부러뜨리는 거 되나?
부러져야 되는 거야?
아, 밑에는 여기.
야, 난 긴 거 먹고 싶어.
아니, 잠깐만. 아, 여기는 좀 저기 되니까 여기.
난 작은 거 싫어.
자, 긴 거에.
잠깐만, 딱, 긴 거를 걸로.
근데 이게 뭐야?
아스파라거스.
이거 생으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생으로 먹어도 되는데.
줘봐. 줘봐.
안 돼.
안 돼.
이거 생으로 먹는 거야, 이게?
먹어도 돼.
진짜요?
먹어봐, 뭐.
저거 있어야 돼.
맛있지? 해물 여기 안에 있어.
안 했어?
국물에 녹아있다는 얘기죠, 해물이.
자, 빨리 먹어.
여기 사람들만 있어야 되는
맛있다.
자, 일단 먹어. 일단 먹고 나오고.
셰프님도 드시죠.
아니, 먹어.
미나리는 아니, 미나리가 그 숟갈은 좀 너무 많이 하면 안 돼.
미나리 아니야. 쑥갓이야. 미나리? 미나리.
자, 엄청 비싼 음식. 자, 기다리는데 30분. 먹는데 2초.
그릇 얼마에?
그릇 엄청 크죠. 근데 내용물 요만큼. 2초, 딱 2초 걸렸어, 먹는 거.
근데 아침에 박 대표가 야, 내가 엄청 많이 먹을 테니까 아침도 먹지 마라.
굽어라. 어때요?
미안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아니, 이쑤시개.
아, 이쑤시개? 성냥팔이야.
성냥팔이야.
성냥팔이 컨셉인데 이쑤시개라고.
성냥 왜
아니, 왜 이쑤시개 말도 안 되는 거지.
아니, 근데 성냥 팔지 않아가지고 요새는 성냥 안 파니까 이쑤시개 판다고.
아휴, 우리가 참 모처럼 오랜만에 만났는데 요즘 어떻게 잘 지냈어요? 아니,
오다가 막 없어지잖아.
그래, 이거 셰프가 해야 되는 건데.
아니야. 아니, 그렇게 얘기해야지.
핸드폰? 못 다 버렸어?
언제?
아니, 있다. 아니, 아니.
뭐. 뭔데.
아니.
뭔데 얘기해봐, 뭔데.
없어져? 아니, 핸드폰이 없었는데 여기 뒤에 있었는데.
해? 아, 빨리 넣어. 밥 이게 무슨 밥이야?
아.
현미밥으로 하더라고, 현미밥.
와.
아, 이거 맛있겠는데.
자, 이거 라면 국물 가지고 우리가 리조또 만들게.
와, 건강식품이네.
와, 라면 국물로 리조또.
이야.
라면 국물에 리조또? 야, 이거 너무한데.
역시 라리다.
아, 이걸 빼면 어떡하냐.
역시 라리야, 라리. 아유. 라리, 라리야.
이제 한 멘트 가야지.
어디?
한 멘트가 나와야지.
꺼져, 새끼야.
난
<laughs> 저기서 내가 미쳤다.
자, 리조또는 죽이라는 거예요.
자, 계란 소환할까요?
죽, 죽.
아, 죽, 서양죽.
자, 서양죽, 서양죽.
야, 이거 손 죽이네, 이제. 라면 죽이네.
아,
딱 맞네.
자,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구하세요.
야.
예. 계란 2만 개 깨는 실력.
야, 바가지 수고해라.
네? 계란을 2만 개 깨봤습니다.
셰프 이런 데 바지 꼭 쓰라고.
다섯 개 넣을까요? 다섯 개.
바가지 수고해.
바지가 생명이다.
제가 계란을 2만 개 깨본
바가지가 생명이다.
있어요.
진짜? 왜요?
그 우리 삼촌네 그 전집을 하는데,
공전장 있었나? 응. 전치.
여기다 완장 하나 찍어줄까?
아.
원래 이거 완장 치워줘 끌라.
어우, 장난이 아니란 말이야.
맞아.
여기서 계란에서 이 전집을 하면은 전을 할 때 이렇게 계란을 딱 이제 2만 개를
대치동에서 굉장히 유명한 전집을 하시는 분이에요.
대치동? 반갑이 하는 이만기야.
이거 방송사고 아닌가요?
방송하지.
<laughs>
얼마 전에 저기 뭐야, 곽 대표님한테 이만갑이 무슨 뭡니까라고 얘기하니까 딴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렇지.
아, 이제 만나러 갑시다의 이만갑인데 무슨.
어제 내가 이만갑 얘기를 했거든. 이만갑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이만갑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건 다른 얘기 하더라고. <laughs>
몰라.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계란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닌가?
부드러워요.
아니.
아, 먹어도 돼요. 근데 좀 싱거워.
싱거워요?
아, 지금 안 되는데.
아, 그럼 라면 스프 넣어야죠, 그럼.
라면 스프, 계란 아,
여기 있어, 여기, 이거.
아, 그냥 먹어.
이해야 돼.
빨리 넣어야 돼, 이게.
그럼 라면 하나 사와 돼.
빨리, 빨리. 없어.
야, 그럼 라면 하나 사와.
내가.
사장이 그거.
사장, 나 사장. 나 사장.
나 사장 안 해.
나 사장을 이렇게 노래방에서 그 코인 눌러주는 거야.
이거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눌러주는 거지.
네? 야, 검색 안 되는데, 이거?
아깝다.
어?
아까
잠깐만, 나.
퍼.
맛있네.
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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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이거 뭐 먹자.
먹어봐, 먹어봐.
자, 이게 무슨 라면이라고 했죠?
해물 말라면.
해물
만나면.
만나.
만나면.
만나면. 죽 같기도 하고 리조또죠.
맛있어.
조금 이제 셰프님이 저렇게 꺼주세요.
자, 이거 자,
봤어요?
예시요. 자, 찐이 라면
아니야.
그냥 먹어.
그냥 꺼.
그냥 먹어. 오.
야, 근데 이게 양이 많네.
자, 아니 집에서 이렇게 끓여 먹으면 괜찮겠죠?
맛있습니다.
라면 맛있습니다.
자, 국물이 끝내주고 편하게 먹을 수 있죠, 집에서.
예.
예. 자, 내일
속은 시원할 것 같아요.
술들은 안 먹었죠?
바가지가 안 써요, 바가지?
예.
바가지 왜 왔어요? 참 이상하네.
바가지 어디 갔지?
저기 있다. 바가지 없었어. 누가 던졌어. 아유.
응.
이거 던지려고 한 게 아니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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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묻어버린다, 아예 그냥.
사과 나무,
응.
광우병처럼.
다른 데 먹는 게 사과 나무 아니야?
우리도 사과나무 있는데. 여러분들 오늘 어땠어요?
그러니까
말을 해야지.
너무 맛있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니 원래 이렇게 카메라 들이대면 이렇게 말질을 하네.
리조또.
재밌었고 맛있었습니다.
맛있었어요 진짜
네.
네.
두 분이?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자 이렇게 아무 대책 없는 라면 쿠킹쇼가 끝났어요.
아, 그래요?
그냥 하고 이렇게 집에서 잘 끓여 먹어봐요.
예, 한번 먹어볼게요.
네. 우리 다음에는 또 노래방도 가야 되고 하니까.
네,
네.
자, 노래 부르면서 끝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저기, 뭐야. 이 라면 협찬 안 해주나요?
아, 시끄러워.
응?
사자 마우스.
자, 파이팅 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자, 파이팅 해야 되나요?
화이팅!
자, 화이팅!
파이팅!